안녕하세요. 꿈꿈테레비 스트레칭을 맡은 부천시 소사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소라입니다. 앞으로 팔 주 동안 매주 금요일 저와 함께 스트레칭을 하실 건데요. 다들 알고 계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휴대전화는 거치대에 올려두시거나 아니면 책상이나 기댈 곳에 이렇게 놔두시고 양손 가볍게 저와 함께 운동해봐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볍게 몸풀기를 진행할 건데요. 자, 손 이렇게 어린아이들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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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우리는 그럼 그거부터 같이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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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한 번 더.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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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으쓰, 으쓰. 왼쪽 먼저 갈게요. 왼쪽, 오른쪽, 위에, 아래, 앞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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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천장 보실게요. 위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가볍게 우리 숨, 숨 한번 쉬게 할까요? 숨쉬기. 조금 더 크게. 팔 뻗으면서 크게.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제 몸풀기를 하셨으면 목이랑 어깨랑 같이 푸는 운동을 할 거예요. 자, 허리 쭉 펴시고 손바닥은 이렇게 앞이 보이게 놔두시고요. 자, 이제 왼쪽 귀가 왼쪽 어깨로 먼저 내려갈게요. 이렇게 어깨 올라가지 않고 귀만 살짝 내려갈 수 있도록. 네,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시고 숨 한번 쉬고 한 번 더요.
자, 이대로 고개를 왼쪽 어깨 너머로 살짝 보세요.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시고 숨 쉴게요. 한 번 더요. 자, 이제 반대쪽도 바로 해야겠죠? 오른쪽 귀가 오른쪽 어깨로 쭉 내려가게. 어깨 올라가지 않고 귀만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시고 숨 쉬고 한 번 더요. 자, 이대로 오른쪽 어깨 넘어. 몸이 돌아가지 않고 고개만 살짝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어깨도 움직이지 않고요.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시고요. 숨 쉴게요. 한 번 더요. 네, 잘하셨습니다. 네, 목이랑 어깨를 가볍게 풀었다면 이번엔 어깨를 본격적으로 한 번 더 풀어볼게요. 자, 왼손은 손바닥이 앞에 보이게, 오른손은 손등이 앞에 보이게 놔두시면 되세요. 다시 왼손은 손바닥, 오른손은 손등이 보이게 되셨나요? 자, 이대로 한 번씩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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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탈춤을 춘다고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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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셨나요? 자, 이제 숫자 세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숨 쉴게요. 한 번 더요. 크게 한 번 더. 이거 할 때 팔이 좀 아프셨죠? 그래도 끝까지 잘 참고 하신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네, 이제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할 거예요. 이 운동은 저희가 스트레칭 하는 시간마다 매번 하고 있죠? 이제는 어떤 운동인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집에서 이렇게 벽을 잡으시거나 의자를 잡고 하시면 되세요. 자, 아시죠? 이 운동의 가장 키포인트는, 제일 중요한 점은 뒤꿈치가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 더 보여드릴게요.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치고 올라가는 거. 자, 그럼 이제 숫자 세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때요? 뒤꿈치가 많이 당기시죠? 네, 저도 여기 장, 당, 장단지가 무척 많이 다, 당기는데요. 하시다가 이렇게 삼십 번 하는 게 힘드시면 잠깐 쉬었다가 하셔도 괜찮아요. 꼭 연달아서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쉬엄쉬엄, 그렇지만 끝까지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숨 한번 쉴게요. 한 번 더. 크게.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뇌를 깨우는 운동, 나는 킹콩입니다 할 거예요. 이것도 지난번에 한번 해보셨을 텐데요. 자, 그래도 까먹었으니까 다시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보자기. 다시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보자기. 자, 이게 손이 바뀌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한 번 더요. 천천히 이렇게. 한 번 더 천천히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이걸 노래를 부르면서 할 거예요. 노래도 알려드릴게요. 노래는 딱 한마디 가사가 이 노래 전부예요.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자, 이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다시 왼손은 주먹, 오른손은 보자기. 천천히 할게요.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이 노래가 왜 킹콩이냐면 킹콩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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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 킹콩을 본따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킹콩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자, 어, 이번에 반대 손으로 해볼까요? 오른손이 주먹, 왼손이 보자기. 되셨나요? 다시 오른손이 주먹, 왼손이 보자기. 이번엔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하지만 아까보다는 조금 빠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는 <laughs> 하실만 하셨나요? 자, 숨 한번 쉬고 다시 해볼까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 노래를 부르면서 하니까 저도 숨이 차네요. <laughs> 자, 다시 오른손 주먹, 왼손은 보자기. 자, 이번에는 제대로 된 박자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어, 빠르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노래가 짧으니까 좀 할만하셨죠? 이제 이거보다 빠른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자, 손 다시 바꿔서 왼손이 주먹, 오른손이 보자기. 자, 다시 합니다. 자, 시작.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laughs> 정신 없으셨죠? 막 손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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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죠? 괜찮아요. 처음에 하실 때는 누구나 다 헷갈리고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계속 계속 하시다 보면 <laughs> 네, 익숙해지시고 저보다 더 잘하실 날이 반드시 옵니다. <laughs> 연습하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제 박자에 맞춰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제대로 된 박자에 맞춰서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나는 킹콩입니다. 자, 숨쉬기 한번 할게요. 한 번 더. 크게 한 번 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도 스트레칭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이상 부천시 소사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